피부에 물집 생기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죠. 터뜨리면 빨리 낫겠지. 그건 큰 오산입니다. 오히려 피부 감염의 시작일 수 있어요. 물집은 단순한 상처가 아니에요. 피부가 마찰, 열, 압력 같은 자극을 받으면 표피와 진피 사이에 액체가 모이면서 보호막을 만드는 거예요. 안에 들어있는 액체는 세균이 아니라 우리 몸이 손상된 피부를 스스로 치유하려는 방어 액체입니다. 하지만 그걸 터뜨리는 순간 피부의 보호막이 사라집니다. 세균이 바로 침투해서 감염, 염증, 심하면 농양까지 생길 수 있어요. 특히 붉게 부어오르거나 고름이 생기면 이미 감염이 진행된 거예요. 게다가 껍질이 벗겨지면 새 피부가 재생되는 속도도 늦어지고 흉터로 남을 가능성까지 높아집니다. 그럼 물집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해요? 첫째, 가능하면 터뜨리지 마세요. 물집은 그대로 둔 채 깨끗하게 유지하고 부드러운 패드나 밴드로 덮어 마찰을 막아주세요. 둘째, 너무 크거나 통증이 심해서 불편할 땐 멸균 바늘로 가장자리를 살짝 찔러 액체만 빼세요. 이때 껍질은 그대로 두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소독 후에는 항생제 연고를 바르고 멸균 거즈로 덮어주면 오케이. 만약 물집 주변이 붉게 퍼지거나 고름 열감 통증이 심해진다면 즉시 병원으로. 특히 당뇨병이나 면역력 낮은 분들은 감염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물집은 미리 막는 게 최선이에요. 마찰이 잦은 부위엔 보호 패드를 붙이고 땀은 자주 닦고 신발이나 장갑은 딱 맞게 착용하세요. 물집은 터뜨리는 게 아니라 보호하는 것이 치료의 시작이에요. 작은 상처지만 방심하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물집은 손대지 말고 지켜주기.